성도 여러분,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칠월 이일 수요일의 새벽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수요일인데요. 이 주간의 휴강을 마치고 수요신앙 강좌가 돌아오는 날입니다. 다만 오프라인으로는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에 오시면 안 됩니다. 오후 세 시에 유튜브를 통해서 두 편의 수요신앙 강좌가 올라갈 예정입니다. 기다리고 계시다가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이나 컴퓨터를 통해서 이 수요신앙 강좌를 들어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편이다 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어, 일 편과 이 편 각각에다가 반대편 링크를 달아두려고 합니다. 여러분 모두 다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뭐 꼭 오늘 두 편 다 보진 않으셔도 되고요. 두 편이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되고 다음 주 수요일 되시기 전까지 그 두 편을 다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통독할 말씀은 딱 한 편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입니다. 혹시 성경에 혹은 시편에 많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통독이 딱 한 편이라는 걸 아시고서 와, 오늘은 짧겠다 이런 생각을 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아니죠. 시편 백십구 편은 모든 시편들 중에서 가장 긴 시편입니다. 어, 어제 말씀에서 백십칠 편이 가장 짧은 시편이었지 않습니까? 딱 두 절짜리 시편이었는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시편 백십구 편은 얼마나 길까요? 무려 백칠십육 절까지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사십오 절짜리, 사십오 절만 돼도 굉장히 긴데 사십오 절짜리 시편 네 편을 보는 것과 같은 길이고요. 삼십 절짜리 시편 여섯 편을 보는 것과 같은 길입니다. 어제 여러분들 읽으셨던 시편은 열 절이 채 안 됐거든요. 거기에다가 그 네 편 곱하기 다섯 배 하면 대충 맞습니다. 굉장히 긴 시편입니다. 자, 그런데요. 의외로 이 백십구 편의 내용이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이 시편 백십구 편은 이렇다 할 구조가 없습니다. 여러분 딱 하나만 알고 보시면 시편 백십구 편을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딱 하나가 무엇이냐? 바로 말씀에 대한 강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시편 백십구 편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수많은 단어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그 단어들이 한 절에 반드시 한 번은 등장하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에 해당하는 그것을 의미하는 단어들이 어떤 식으로든 반드시 한 번씩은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보죠. 그냥 제가 유명하지 않은 구절들, 여러분 잘 모르실 수도 있는 구절들인데 말 그대로 무작위로, 랜덤으로 다섯 개를 뽑아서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그냥 제가 눈으로 이렇게 훑어 내려가다가 한 절씩 그냥 뽑은 겁니다. 십이 절, 이십사 절, 사십삼 절, 구십팔 절, 백육십오 절 이렇게 한번 제가 찾아봤습니다. 보시면요, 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단어들이 나옵니다. 십이 절에는 주의 율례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이십사 절에는 주의 증거, 사십삼 절에는 진리의 말씀이라는 표현과 주의 규례라는 표현 두 번 나오고, 구십팔 절에는 계명, 백육십오 절에는 주의 법, 이런 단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그 외에도 제가 위에다가 적어놨습니다만 뭐 교훈, 주의 교훈, 주의 법도, 주의 법규, 어, 주의 율법, 주의 지식, 주의 길, 뭐 이런 표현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 보면 백칠십육 절을 다 <laughs> 읽어보시면 간혹 한 두세 절 정도에는, 두세 절 정도에는 어, 여기에는 율법에 해당하는, 말씀에 해당하는 말이 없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것들도 있으실 거예요. 뭐 제가 그런 가능성이 있는 말씀을 한번 찾아봤는데 백팔 절, 백이십 절, 백삼십이 절 뭐 이런 말씀들인데, 아, 이 안에서도 간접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표현들이 나오고 있고요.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라던가 주의 심판이라던가 아니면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이런 식의 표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그런 장면들이 묘사가 되고 있고, 그 앞에 구절이나 뒤에 구절하고 연결되면서 말씀이 강조되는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모든 구절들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볼 수 있다라는 것이 시편 백십구 편을 이해하는 중요한 원칙입니다. 자, 반면에 각 절 사이의 관련성은 대단히 떨어집니다. 심각하게 떨어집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시를 한국어나 아니면 혹시 영어가 편하신 분들은 영어로 읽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눈치채기가 어렵습니다만 원어인 히브리어 같은 경우에는 알파벳 시 형태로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알파벳 시라고 하는 게 뭐냐? 여러분, 알파벳 시라고 들어보셨나요? 어, 시의 절들을 어, 알파벳 순서에 따라서 진행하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첫 글자를. 그래서 어, 이 시편 백십구 편 같은 경우는 어, 여덟 절씩이 한 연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서 스물두 개의 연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일 연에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첫 단어를 알레프로 시작하고 이 연에 여덟 절, 어, 구 절부터 십육 절이죠. 첫 단어를 베트로 시작하고 이 알레프, 베트, 김멜 이게 아, 히브리어의 알파벳 순서인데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영어로 따지면 일 연의 절들은 A로 시작하고 이 연의 절들은 B로 시작하고 그런 개념이거든요. 이 말로 설명드리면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림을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laughs> 앞에 화면을 보시면요. 자, P S A L, Psalm이란 뜻이죠. 시편이란 얘기고 약자입니다. 그 뒤에 로마자로 백십구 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보시면요. 히브리어는 오른편에서 왼편으로 읽는 것이고 중간에 점 두 개가 땅땅 찍혀 있는 어, 콜론 형태의 그가 꽉 찍혀 있으면 거기가 한 절이 끝난다 이런 뜻인데, 보시면 맨 첫 줄에 오른쪽 끝에 알레프, 이게 X자 비슷하게 생긴 게 있죠. 빨간색 네모 칸 안에. 그 다음에 쭉 옆으로 왼쪽으로 따라오시다 보면 점 두 개가 땅땅 찍혀 있고 일 절 끝입니다. 그 다음에 이 절이 있는데 또다시 X자를 닮은 알레프라고 하는 글자로 두 번째 연, 그 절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빨간색 네모를 쭉 세보시면 여덟 개죠. 팔 절까지 알레프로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네모를 보시면 아, 저게 바로 베트라고 하는 글자인데 영어로 치면 B에 해당하는 글자인데 또다시 그것이 여덟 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초록색 네모가 있네요. 김멜이라고 하는 것인데 발음으로 하면 G에 해당하고 뭐 위치로 따지자면 C에 해당하는 이제 그런 단어입니다. 어, 헬라어의 어, 알파, 베타, 감마에 해당하는 김멜이라고 하는 것인데 역시나 여덟 번 김멜로 시작하는 아, 그런 절들이 나오고 있고, 맨 마지막에 보시면 이제 장이 바뀌기 때문에 페이지가 바뀌기 때문에 하나만 나와 있습니다만 아, 달레트죠. 어, 영어의 D에 해당하는 글자로 시작하는 노란색 네모가 딱 하나 나오고 있는데 그 이후로도 여덟 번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이런 형태로 아, 마지막 백칠십육 절까지 스물두 개의 연 여덟 절씩을 전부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로 썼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 이런 무슨 기법적인 것들을 뭐 제가 말씀드려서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린다고 해서 그것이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닌데 이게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 말의 의미는 뭐냐 하면 정교하게 써야 됐다라는 뜻입니다. 시편을 아주 형식을 지키기 위해서 아주 정교하게 알파벳을 맞춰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내용적으로 볼 때는 앞구절과 뒷구절 사이에 별로 큰 연관성이나 어떤 흐름 같은 것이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형식을 맞추는 데 집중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편은 주님의 말씀에 대한 어떤 묵상들을 순서와는 무관하게 나열한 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물론 한 연의 내용은 대체로 비슷한 주제의 것들로 담겨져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큰 연관성은 없습니다. 자, 이거면 다 된 겁니다. 여러분 앞뒤 순서나 뭐 구절 간의 관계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요. 시인이 얼마나 다채로운 방식으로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고 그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지 거기에 초점을 맞추시면서 이 시를 읽고 묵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묵상은 어떤 말씀으로 할까요? 자, 구절 간의 관계가 별로 없다, 이 말은 여러 절을 묶어서 보는 게 쉽지 않다 그런 뜻이죠. 관련이 서로 없으니까요. 그래서 아주 유명한 딱 한 절 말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아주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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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말씀이 나타내고 있는 그 뜻 자체는 매우 간단합니다. 이건 비유적인 얘기인데요. 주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가는 길, 우리의 인생이죠. 우리의 인생길 위에서 우리 발 앞에 빛을 비춰주게 되는 등불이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어, 캄캄한 밤길을 걷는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등불이 필요한 겁니다. 손전등이 필요합니다. 요즘 시대로 말하자면. 자, 현대사회에서 특히 우리가 떠난 우리 조국인 한국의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요, 밤에 등불이 필요가 없습니다. 얼마나 밝은지 워낙에 아주 불야성처럼 밝혀놔가지고 어, 심지어 수많은 사람들이요, 자동차를 모는데 밤에 헤드라이트도 켜지 않습니다. 자기가 헤드라이트를 안 켰다라는 사실 자체를 모릅니다. 인지를 못합니다. 하도 길이 밝아가지고요. 그런데 한국의 시골에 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여기 캐나다 같이 넓은 땅이 있는 데서 사시는 분들은 칠흑 같은 밤이다라는 게 무엇인지 알고 계시죠. 무슨 그 고속도로 같은 데도 가로등이 없어가지고 전조등, 헤드라이트를 켜지 않으면 차가 어디 낭떠러지로 구를 것만 같은 그런 길을 우리가 <laughs> 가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느끼게 되죠. 불이 절실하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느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지난 주일에 또 다른 형태의 등불 비유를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등불 비유인데요. 거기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우리 자신이 또 하나의 등불이었습니다. 누구를 향한 등불입니까? 세상 사람들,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향한, 그들을 위한 등불이었습니다. 빛을 비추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부담 가지실 필요는 전혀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빛을 비추기 위해서 어, 나는 그 빛처럼 밝은 사람이 아닌데, 내 안에는 죄가 있고 내 안에는 너무나 어려운 것들이 많은데 어떻게 내가 이 빛을 비추기 위해 부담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 이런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그 빛은 우리 스스로가 빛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빛을 받아서 도로 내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두 비유는 원래는 연결되는 비유는 아닌데 시편 백십구 편의 비유와 우리가 그때 살펴보았던 마태복음의 비유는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비유는 아니지만 이렇게 놓고 보니까 그럴듯하게 또 연결이 됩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을 먼저 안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발의 등으로, 내 길의 빛으로 삼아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 우리 삶의 길을 안전하게, 온전하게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혼자 걷지 않습니다. 우리는 손을 내밀어서 우리 주변의 다른 이들도 그 빛을 보면서 걸어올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등대라고 하는 찬양 있지 않습니까? 새 찬송가 오백십 장인데요. 하나님의 진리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정확하게 이 두 비유가 연결되어 있는 그런 찬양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등대가 먼저 빛나고 우리는 그 빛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들도 작은 등대가 되어서 작은 불빛을 켜서 그 빛을 전하기만 하면 됩니다. 전하는 겁니다. 내가 빛을 비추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전할 뿐입니다. 주의 사랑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면서요. 어, 워낙 유명한 말씀이고 짧기도 하니까 여러분 아예 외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짧잖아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짧을 뿐만 아니라 구조까지도 외우기가 너무 좋게 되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오늘 하루 동안 외우시면서 마음에 새기시고 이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에 힘입어서 힘차게 삶을 걸어가시는, 주변 사람들에게 손 내미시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축복해 드립니다.
우리 시간 말씀 다시 생각하시면서 묵상하고 기도하실 텐데요. 제가 배경음악 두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이 오늘 우리가 어, 묵상한 말씀을 토대로 하고 있는 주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라고 하는 찬양인데요. 어, 이 찬양을 한번 들려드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읽은 말씀의 두 절 앞에 있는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주의 말씀이 내 입에 꿀처럼 다니이다 라고 했던 그 말씀을 토대로 작사된 찬송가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이 말씀을 살짝 편곡해 놓은 곡이 있길래 이것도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시편 백십구 편을 토대로 하고 있는 이 두 음악 들으시면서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묵상하신 후에 오늘 하루 힘차게 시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 말씀 나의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주 말씀 나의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길을 잃고서 두려울 때도 주님 항상 곁에 계시네. 두려움 없네 이 세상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시리. 주 말씀 나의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주 말씀 나의 발의 등이요 나의 길의 빛이라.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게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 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